자, 제가 오늘 오전 방송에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민주당 난리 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무슨 얘기겠습니까? 오늘 임종석 공천과 관련돼서 민주당이 결론 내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재명이 임종석 공천 안 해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됐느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결국 임종석 공천 배제됐습니다. 사실상 컷오프되고 임종석이 지금까지 선거운동을 벌였던 중성동구 갑에는 전현희가 지금 전략공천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자, 결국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실제 문재인도 임종석 공천에 대해서 이재명이 부탁을 했다라고 알려지고 있고, 지금 이해찬도 임종석 살려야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결국 뭐겠습니까? 지금 이재명 입장에서는요, 문재인이고 이해찬이고 다 필요 없는 거예요. 네? 문재인이고 이, 이해찬이고 다 제껴버리고 다 자기 맘대로 하겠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고, 결국은 이재명 사당화가, 이재명의 대권을 위한 행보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인데, 자, 과연 이와 관련해서 이해찬이 어떤 얘기를 할지 궁금하고요. 무엇보다 야, 문재인 고양이가 바빠지겠어. 고양이가. 네? 고양이가 조만간에 인터넷 할 거 아니겠습니까? 조만간에 뭔가에 좋아요를 누르거나 더 나아가서 글도 쓸 수 있을 것 같아. 과연 이와 관련돼서 문재인 고양이가 어떤 행동을 취할지 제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문재인은 용기 없거든요. 문재인은 용기 없어서 문재인은 절대 저는 대놓고 못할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니까 고양이가 과연 어떤 행동을 취할지 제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런 가운데 지금 고민정이가 확실히 앞장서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어제 고민정이가 최고위를 불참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재명한테 반기를 든 겁니다. 자, 오늘은 임종석에 대해서 컷오프 결과가 나오니까 아예 최고위원직을 사퇴했어요. 자, 사퇴하면서 지금 사실상 이재명에게 제대로 반기를 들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인데요. 자, 오늘 고민정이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그만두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당 중진이 물러나라고 해서 그만뒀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당 중진이 누구냐? 바로 친명좌장 정성호입니다. 실제 어제 고민정이가 최고위 당무 거부하니까 최고위원 못하게 하는 게 낫다라고 말을 했더니 실제 고민정이가 정성호를 통해서 아, 나 그래서 물러난다 라고 지금 고민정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런 가운데서 고민정한테 하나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아니, 최고위원직 사퇴하면은 다 때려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고민정이 주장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이재명의 시스템 때문에 화가 났다라는 거예요. 이 공천 작업이 공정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지금 최고위원직을 사퇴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저는 물어볼게요.
자신이 받은 공천은 왜 안 내려놔요? 자신이 받은 공천? 아니, 뭔가 앞뒤가 안 맞잖아요. 이재명의 공천이 공정하지 않아서 내가 이재명의 반기를 들며 최고위원직을 사퇴를 하는데 왜 이재명 시스템에 의해서 공천받은 고민정이는 공천은 그냥 두냐고요. 공천 때려쳐야지. 나 공천 안 받겠다. 나 다른 당 가거나 무소속 출마하겠다 라고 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전 이해가 안 가요. 이해가 안 갑니다. 아니, 이재명 공천 시스템을 비판하면서 이재명 공천 시스템에서 받은 공천은 그대로 유지하겠다. 저는 이게 참 앞뒤가 안 맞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자, 결국 뭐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홍익표랑 똑같은 거예요. 홍익표랑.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홍익표도 이재명과 관련돼가지고 정체불명의 여론조사와 관련해 문제 삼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은요, 찍소리 안 해요. 왜 찍소리 안 하겠습니까? 결국에는 이 둘 다 자기 정치하는 겁니다. 왜겠어요? 지금의 민주당 지지율이 떨어진 이유가 누구 때문입니까? 이재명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번 선거를 치름에 있어서 홍익표든 고민정이든 둘 다 공천 받았습니다. 그러면 지역 가서 뛰어야 됩니다. 지역 가서 시민분들 만나야 돼요. 그 과정 속에서 이재명 얘기 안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나오죠. 그러면 이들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나는 그래도 이재명한테 한마디 했습니다. 라는 명분을 만들기 위한 겁니다. 결국에는 자기 선거에 있어서 이재명의 거리를 두기 위해서 지금 홍익표든 고민정이든 저는 쇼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고민정이 잘하고 있다, 홍익표가 잘하고 있다, 저는 절대 동의할 수 없다라는 것인데요. 자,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홍익표는 이러면 안 된다 생각해. 홍익표는. 다른 사람은 몰라도 홍익표는 이재명한테 반기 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아니, 홍익표 지금 서초에 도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서초. 실제 이번 지역구에 서초 공천 받았고 서초로, 서초에 가서 지금 선거 치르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홍익표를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선거를 띄워주는데요. 자, 무슨 얘기냐. 이재명 오늘도 대장동 재판 갔다 왔어요. 법원 갔다 왔습니다. 이 법원 어디 있어요? 서초동에 있잖아, 서초동. 네? 아니, 연 이틀이나 나와가지고 홍익표를 위해서 서초동을 갔다 오는데 이런 홍익표가 이재명한테 반기 들면 되겠습니까? 야, 그건 진짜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이 선거 가운데서도 이재명은요, 홍익표를 위해서 이렇게 이월달, 삼월달, 사월 일일까지 이렇게 서초동에 가서 재판 받는다라는 거예요. 네? 얼마나 선거를 열심히 뛰어줘. 얼마나. 네? 자기 지역구도 못 가는데 홍익표를 위해서 이렇게 서초동 법원을 가고 있는 이재명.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홍익표는 적어도 이재명한테 이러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것인데요. 자, 시청자 여러분, 농담인 거 아시죠? 네? 자, 그만큼 이 당이 지금 정말 빠가지고 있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형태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오늘 민주당에서 의총이 열렸습니다. 자, 실제 그래서 이 의총과 관련돼서 비명계가 벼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재명이 이 의총 회의를 또 불참하겠다라고 통보를 한 것입니다. 이유가 뭐냐? 조사가 있어서 그렇대요. 아니, 뭔 놈의 조사야. 재판 갔으면서. 네? 아니, 재판 가는 거를 어떻게 조사라고 얘기를 합니까? 솔직하게 얘기를 하지. 아니, 우리 국민들이 다 재판 가는 거 알고 있는데 이걸 재판이라 조사를 얘기합니까? 참 어처구니가 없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의총이 열린 가운데 이재명이 도망갔던 겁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거예요. 이렇다 보니까 오늘 이재명이 못 간다고 했는데 깜짝 참석을 한 겁니다. 이렇게 등장을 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이 등장을 했는데 분위기가 안 좋아요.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왜 안 좋은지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재명 대표께서 오셨습니다. 어, 여러 가지 어려움 겪으시니까 대표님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리죠. 네, 오늘.
자, 시청자 여러분, 박수 소리 들어보셨습니까? 네? 박수 소리 들어보셨어요? 일단 홍익표부터도 표정이 안 좋고, 홍익표가 이재명한테 박수를 쳐달라 그랬는데 박수 소리 힘이 없어. 박수 소리에. 네? 이게 지금 민주당 의총 분위기라는 겁니다. 자, 왜겠어요? 그 자리에 참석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눈빛이 살벌합니다. 눈빛이 살벌해요. 자, 어떤 사람들이 참석을 했느냐? 자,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을 사실상 벼르고 있는 박용진, 홍영표가 이렇게 참석을 했습니다. 눈빛 보세요. 살벌하죠? 자, 뿐만 아니라 여기에 누가 등장을 했느냐? 바로 단식 농성 중인 노웅래도 참석을 했다라는 겁니다. 야, 대단하다 진짜. 야, 노웅래 보십시오, 여러분. 네, 눈빛이 살벌하죠? 자, 무엇보다 제가 이 의총장에서 가장 집중해서 봤던 사람은 누구냐면요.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박용진 밑에 있는 양이원영입니다. 양이원영. 야, 이 도끼 품은 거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눈빛이. 네? 눈빛에 도끼 보십시오. 양이원영 왜 그러겠습니까? 노웅래랑 같이 컷오프 됐잖아요. <laughs> 노웅래랑 같이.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지금 의총이 열렸고, 실제 이런 사람이 참석해가지고 지금 이재명을 향해서 지금 벼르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지금 의총과 관련돼가지고 제가 과연 어떤 목소리들이 나올까 지켜봤는데, 야, 지금 좌파 내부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좌파 내부에서. 그러니까 지금 좌파 애들이 서로서로 이 의총장 분위기를 막 이렇게 건네고 있어요. 그런데 일단 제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한 가지만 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걸 보여드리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자, 실제 좌파 스피커인 김용민이가 있습니다. 지금 김용민이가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이런 걸 받았다라는 거예요. 홍땡땡 의원 의총장에서 이재명한테 이손 피범벅 너 가죽은 안 벗기냐 이렇게 말을 했고, 홍익표 원내대표가 홍땡땡 의원에게 자제하라고 하자 홍땡땡 의원이 자제? 씨엑스 자제? 라고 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게 좌파 내부에서 파다하게 퍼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좌파 내부에서. 자, 저는 이 홍땡땡이 누군지 모르겠어. 네, 예상은 가지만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홍땡땡이 누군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재밌는 건 무엇이냐면요. 이런 가운데 보도 하나 떴습니다. 어떤 보도냐? 바로 비명계 좌장 홍익표가 하위 십 퍼센트에 포함됐다라는 단독 보도가 얼마 전에 뜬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지금 민주당 내부가 보통이 아니다 라는 것을 파악해 볼 수가 있는 것인데요. 자, 무엇보다 이 가운데서 고별사를 한 사람도 있습니다. 누구냐? 바로 설훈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재명 면전에서 이 의총장에서 설훈이 고별사까지 남아, 남겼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탈당하고 하겠다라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지금 민주당 분위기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추후 이 의총장에서 어떤 내용들이 들려왔는지, 그와 관련돼 가지고 어떤 그림들이, 어떤 풍경들이 그려졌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누군지 몰라요. 홍땡땡. 저 누구라고 얘기 안 했습니다. 자, 상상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저기서 웃음을 짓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어떤 웃음을 짓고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바로 이낙연입니다. 이낙연. 왜겠냐? 실제 이낙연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탈당 의원들을 향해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문화일보 단독 보도를 보니까요. 실제 지금 비명계가 민주연대라고 구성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집단행동을 하기 위해서 지금 모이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분명히 대거 탈당될 것이다. 분명히 집단 탈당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구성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고 말했는데 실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조만간에 진짜 친문 간의 친문 진영에 집단 탈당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고, 저는 이게 머지 않았다고 보는 겁니다. 저는 내일 중에 터질 거라고 보는 거예요. 내일 중에. 자, 왜냐? 지금 오늘 공천 배제당한 임종석이 내일 오전 열한 시에 기자회견을 지금 예고하고 있습니다. 내일 오전 열한 시에. 자, 그러니까 임종석이 어떤 선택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일단 민주당 간판 달고 중성동갑에는 선거 못 나갑니다. 그러면 임종석이 중성동갑에 선거 나가려면 무소속 내지는 또는 이낙연 당이나 조국 당으로 가서 선거를 치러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과정 속에서 임종석 따라서 집단 탈당할 친문계 인사들이 굉장히 많을 것이라는 겁니다. 과연 어떤 사람들이 나갈지, 몇 명이나 나갈지 이걸 한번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오늘도 벌써 탈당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설훈 오늘 탈당하겠다, 그리고 출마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고, 더 나아가서 민주당이 진보당한테 양보해준 울산 북구, 여기 현역 누구라고요? 민주당 이상헌입니다. 오늘 이와 관련돼서 이상헌이가 나 경선 안 하면 탈당하겠다 라고 밝힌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최근에 하위 십 퍼센트 통보받은 민주당 박영순, 오늘 아예 새로운 미래 입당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의 탈당 러시, 그리고 한 명은 이낙연의 당으로 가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 오늘 이재명한테 선물을 안겨준 사람이 생겼어요. 선물. 이재명한테 뭡니까? 굉장히 우군이 생겼습니다. 네? 귀인이 나타났어, 귀인이. 자, 무슨 얘기냐면요. 오늘 드디어 송영길이가 결심을 했대요, 시청자 여러분. 옥중 출마하기로 결심했대요. 지역은 광주가 유력하다는 겁니다. <laughs> 대단하다, 진짜. 야. 자, 그러니까 지금 안 그래도 이재명은 지금 이 당내 공천 파열음 때문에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이런 와중에 조국도 신당 만들어서 밥, 밥그릇 내놓고, 지금 밥그릇, 밥 달라고 내놓고 있는데, 이런 <laughs> 과정 속에서 송영길마저도 지금 출마를 선언하며 밥그릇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밥 달라고. 자, 과연 이와 관련돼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과연 이와 관련돼 가지고 이재명이 또 어떤 선택을 할지 제가 한번 지켜볼 건데요. 자, 다른 게 아니라 이재명은요, 송영길 손길 거부하기 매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자, 왜겠어요? 잘 아시겠지만 이재명이 민주당 대선 후보로 되는 그 시점부터, 그리고 이재명이 실제 지금 지역구, 누구 지역구입니까? 송영길 지역구입니다. 송영길이가 친히 자기 방탄조끼 벗어서 이재명한테 입혀줬어요. 그래서 이재명이 지금 당대표도 하고 있는 거고 구속되지 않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런 송영길을 이재명이 찬다? 송영길 입장에서 어떤 생각 들겠습니까? 화가 나죠. 화가 나면 어떻게 될까요? 송영길이가 저는 알고 있는 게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과연 이재명이 어떤 판단을 내릴지, 그 판단 속에서 송영길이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잘 지켜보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겁니다. 아, 제가 볼 때는 제가 더 바빠질 것 같아요. 왜냐? 좌파 유튜브 많이 봐야 될 것 같아. 좌파 유튜브. 제가 말씀드렸죠? 실제 좌파들은 그냥 안 싸운다고요. 서로 폭로하며 싸운다고요. 그 폭로 내용은 대부분 좌파 내부에서 터지고요. 좌파 유튜브 내에서 많이 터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과연 이 좌파 유튜브 내에서, 좌파 내에서 어떤 폭로들이 터질지 잘 지켜보고 관련된 소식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저녁 보내시고요. 전 다음 방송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